안녕하세요. 매일 한구절 묵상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말씀의 능력을 누리시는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금 요한계시록을 읽고 있는데 이제 거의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22장까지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19장에서 20장까지 걸쳐져 있어요. 오늘은 20장 1절에서 6절까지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좀 길기 때문에 읽지는 않으려고 해요. 우리가 좀 지나왔지만 19장을 보면 드디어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그 장면을 사실 좀 오늘 나누면 좋지만 오늘 이 본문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 본문을, 지난 본문을 다룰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 이제 심판이 끝나고 마지막 예수님께서 오셔서 마지막 남아있는, 그리고 마지막 남아있는 짐승, 두 번째 짐승이 거짓 선지자, 마지막 발악을 해요. 예수님께서 오셨는데도 발악을 하지만 예수님이잖아요. 상대가 예수님이죠. 상대가 안 되죠. 예수님께서 다 무찌르시고 심판하시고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는 우리가 지금 지옥으로 이해하고 있는 무저갱으로 완전히 던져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바로 이전 본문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20장인데 그 뒤에 이야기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고 다 끝날 수 있지만 그 뒤에 이야기를 오늘 사도 요한이 본 것을 이렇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에 또 다른 천사가 또 내려와요. 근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와 쇠사슬을 가지고 내려와서 사실 남아있는 우두머리가 있죠. 어제 주일 본문 말씀에서도 나눴던 모든 악한 세력의 우두머리가 있습니다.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그 요한계시록에서는 용이라고 소개된 그 존재를 잡아서 드디어 잡는 거예요. 그리고 1000년 동안 결박을 해서 무저갱에 던져놓고 잠그고 그 위에 인봉을 해서 이제 확실하게 막아놓는 거예요. 지옥으로 던져놓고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놓으리라. 조금 혼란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1000년이라는 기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뒤에 4절, 5절, 6절을 먼저 보면 그 기간 동안에 마귀를 1000년 동안 무저갱에 가두어 놓는 1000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동시에 사도 요한은 보좌들을 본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아니에요. 보좌들입니다. 모든 믿는 자들이 함께 누릴 보좌들이에요. 우리가 다 왕노릇 한다 그랬거든요. 심판하는 권세를 받을 것이다. 그 1000년 동안 마귀가 없어요. 그리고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 할 것이다. 천국이 상상이 되죠. 우리가 알고 있는 천국이 상상이 됩니다. 그 나머지 죽은 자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1000년이 살기까지 부활하지, 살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림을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표가 조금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부활하죠. 신자들의 부활. 오늘 성경은 이것을 첫째 부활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 복이 있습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 한 번 죽을 수는 있지만 영원한 사망 우리에게 없다는 거죠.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예수님과 더불어 왕노릇 할 것이다. 이 타이밍입니다. 재림. 근데 오늘 이 요한계시록 흐름 그대로 따라가면 여기서 이제 1000년이라는 기간이 있는데 요한계시록 언어를 지금 그대로 사용하는 거예요. 이때 마귀는 무저갱에 갇힌다 라는 거죠. 그리고 이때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는 왕노릇 할 것이다. 이때 우리는 부활하고 모든 믿는 자들이 다 부활을 해서 이때 왕노릇 할 것이다. 천국과 같은 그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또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머지 죽은 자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도 결국에 부활하잖아요. 천년이 차기까지는 살지 못한다. 그러니까 이때 부활하는 거예요. 이때 한 번 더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2절, 3절 말씀을 보십시오. 마귀가 1000년 동안 갇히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이때 1000년이 끝났을 때 마귀가 놓이니까 지옥에서 올라오는 그림을 할게요. 마귀가 이때 잠깐 놓인다라는 거예요. 이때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 다음 본문, 우리가 내일 본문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스토리는 다음 내일 이렇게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이 타이밍에 또 이때 진짜 마지막 <laughs> 그들의 발악이 있고요. 전쟁이 있는데 당연히 승리하죠. 그리고 요때부터 영원한 세상이 펼쳐집니다. 진짜 천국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세상. 근데 그 사이에 천년이라는 게 요거 도대체 뭐냐. 이게 많은 논쟁이 있거든요. 간단하게 요거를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가 천년 왕국이라고 하는데 다양한 견해들이 있습니다. 사실 뭐 지금 다 살펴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냥 개인적인 저의 견해를 말씀드릴게요. 근데 뭐 다른 견해들, 천년왕국이 있다 없다, 이게 뭐 구원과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 건전한 해석안으로 어떻게 보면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숫자에 대해서는 상징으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럴 때 모순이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예수님이 7명, 성령님이 7분 아니시잖아요. 숫자는 우리가 상징으로 봐야 된다. 근데 어떠한 내용의 흐름, 내용의 흐름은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된다. 아이고, 저 흐름이라고 되어 있네요. 흐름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된다. 이게 중요한 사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할 수 있는 원칙인데, 천년 왕국도 그냥 우리가 긴 기간, 천년이 아닐 수 있어요. 긴 기간으로 받아들일 수는 있고요. 그런데 본문의 흐름을 볼 때 천년 왕국이 없다라고 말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예수님 오시면 끝이지 또 천년이 무슨 어떤 기간이 또 있느냐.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이 사실 천년 왕국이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충분히 저도 공감을 합니다. 큰 문제가 없습니다. 좋은 해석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게 걸리는 거예요. 마귀가 이때 무저갱에 갇혀 있는다 그랬는데 이거는 분명하게 얘기하죠. 상징이 아니잖아요. 아이고. 그리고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한다라고 본문에서 얘기했거든요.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한다. 근데 우리가 어제 다룬 본문 말씀이 뭡니까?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이었는데 마귀가 지금도 있잖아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마귀가 있어요. 그리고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미혹하고 공격한다라고 했는데 성경 안에서 모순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해석을 받아들일 수 없고 천년 왕국이 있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자연스러운 내용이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우리는 이때 마지막에 최후의 심판, 마귀가 잠깐 놓이지만 이건 사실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고 나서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조금 복잡한 이야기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포인트를 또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 결국에 예수님께서 오신다라는 것이고요. 우리를 지금 그렇게 공격하고 미혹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우리의 대적 마귀가 있는데 이 마귀도 마지막 그날에 잡힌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여기에 우리가 위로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결박당하여서 무저갱에 던져질 것이다. 그리고 매우 긴 기간, 천년이 아닐 수 있지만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다스리는, 함께 왕노릇하는 그러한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이것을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마귀는 반드시 잡힌다. 그리고 무저갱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우리는 마귀가 없는 세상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함께 보좌에 앉아서 심판하며 왕노릇하는 권세를 가진다. 멋지지 않습니까? 그날을 또 바라며 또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의 고난을, 이 잠깐의 고난을 그 영원한 영광을 생각하면서 이겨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뒤의 스토리는 우리 요한계시록 나머지 본문에서 이어서 살펴보기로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조금 어려운 우리가 본문을 가지고 나눴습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건전하게 잘 이해할 수 있게 하시고 또 나의 해석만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또 교만으로부터 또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금 유혹하고 공격하고 대적하는 마귀가 반드시 잡혀서 무저갱에 던져진다는 사실에 우리가 위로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장차 주님과 함께 왕노릇할 그 기간과 그 영광, 그 영원한 영광을 우리가 바라보며 오늘 이 잠깐의 고난을 이겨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